픽업 주문이 들어오면 안내 메시지와 더불어 포스기 화면에 확인 메시지 창이 뜹니다. 주문 접수를 클릭합니다. 픽업 서비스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주문 내역 출력을 클릭합니다. 출력된 픽업 주문서를 보고 상품을 준비합니다. 상품 준비를 마친 후 대상 상품 스캔을 클릭합니다. 픽업 판매 등록 화면이 나타납니다. 준비한 상품을 스캔 등록합니다. 스캔 등록 수량이 주문 수량과 일치하면 해당 상품 항목 색상이 바뀌게 됩니다. 상품 스캔 등록 과정을 마치지 못하고 빠져나온 경우에는 초기 화면에서 서비스의 배달 편픽에서 픽업으로 들어간 후 대상 상품 스캔을 클릭합니다. 주문 내역의 상품이 모두 스캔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총 주문 금액과 매출 등록 금액이 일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주문 확정 및 고객 안내를 클릭합니다. 주문 확정서가 출력됩니다. 손님이 방문하면 손님 휴대폰의 큐알코드를 스캔 후 상품을 확인하고 수취 등록을 클릭합니다. 픽업 주문이 들어오면 안내 메시지와 더불어 포스기 화면에 확